안녕하세요, 하이입니다. 어, 오늘은 제품 리뷰가 아니라 바로 유럽 여행에서 꼭 필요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걸 컨텐츠로 삼았던 이유는 제가 이번에 유럽 여행을 하면서 정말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예요. 제가 평소 때는 이제 유럽 여행을 다니면서 tax refund에 대한 이슈가 전혀 없었어요. 왜냐하면 보통 이탈리아, 뭐 프랑스를 들렸다 하거나 뭐 스페인만 있다 나오거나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여행 일정이 이탈리아 in 스위스 out이었어요. 이제 이탈리아 현지에서 텍스리펀 어디서 봐야 될지 검색해보니까 말이 정말 많은 거예요. 정말 네이버에 그런 유명한 커뮤니티도 가봤는데 좀 의견이 다분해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변치 않는 진리는 한국 도착하기 전 이유의 마지막 국가에서 tax refund를 받는 겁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혼란스럽지 않으십니다. 일단 저의 경우는 어땠냐면요. 이탈리아로 인해서요. 스위스에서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올 때 중간에 프랑크푸르트 공항을 경유했어요. 두 시간 정도요. 그러면 이 제가 말씀드렸던 마지막 이유 국가에서 tax refund를 받는다는 진리를 기억하신다면 어디서 받아야 되죠? 네, 무조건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이것만 아시면 골치 아프실 게 없어요. 그러면 프랑크푸르트에서 tax refund를 받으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tax refund를 받은 물건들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tax refund라는 거는 그 국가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내야 할 세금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세금을 어차피 네가 이 국가에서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면제해 준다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물건을 이 국가에 남겨둔 채 해외로 간다? 그러면 tax refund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똑같은 예로 최근에는 잘 안 가시지만 일본의 돈키호테에서도 텍스리펀 받는 물건을 사시면 이렇게 비닐봉지로 싼 다음에 절대 풀르지 말라고 해요. 그것 역시 자국 내에서 소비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tax refund를 해준다는 의미거든요. tax refund를 받는 나라에서 물건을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 경유지에서 tax refund를 받으시는 분들은 꼭 물건을 수화물로 붙이지 말고 기내에 들고 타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저는 이탈리아에서 놀다가 스위스에서 바로 한국을 돌아가요. 그럼 스위스에서 tax refund를 받을 수 있습니까? 못 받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유의 최종 국가에서 tax refund를 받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스위스는 이유가 아니에요. 뭐 무슨 솅겐 조약? 뭐 그런 조약들이 있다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안 돼요. 무조건 이유가 아닌 국가, 스위스 같은 나라에서 바로 한국 직항으로 오신다. 그러면 꼭 이탈리아에서 스위스를 넘어가는 국경지대에서 tax refund를 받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에서 스위스로 비행기를 이동하신다? 그럼 이탈리아 공항에서 tax refund를 받고 가셔야 되고요. 이탈리아에서 열차로 스위스를 이동한다? 그럼 국경에 도모도솔라역이라는 것이 있어요.
거기에서 꼭 내리셔서 받으셔야 됩니다. 근데 과거에는 도모도솔라역에서 스탬프만 찍으면 됐었대요. 그래서 내리는 오 분이나 십 분 사이에 도장을 받았는데 그게 다 이제 전자체계가 되면서 컴퓨터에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무실로 가셔야 되고 이 절차 자체가 십 분 안에 이루어질 수 없어요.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꼭 도모도솔라에서 tax refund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거기에서 차라리 기다리시다 다음 열차를 타시는 걸로 열차 예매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열차 티켓을 날리시고 다시 하나 더 구매하셔야 돼요. 물론 패스처럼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걸 끊으신 분들은 예외시겠죠. 네. 어쨌든 그러면 이제 정리가 됐죠. tax refund은 한국 도착하기 전 마지막 이유 국가에서 받는 거다. 그게 체류든 두 시간 경유든 필요 없이 다 거기서 받는 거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tax refund 받은 물건을 챙겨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이탈리아 더몰 아울렛에서 텍스리펀 받으실 분들에 대한 팁을 드릴게요. 피렌체 더몰 아울렛에서 미리 텍스리펀 처리를 다 받고 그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도장만 받으려고 기다렸거든요. 한 1시간 거의 기다렸어요. 사십 분? 근데 거기서 한 얘기가 이거는 이탈리아 국경을 나가기 직전 그때 tax refund을 받는 사람들 위한 서류 절차이기 때문에 네가 이탈리아 경계에서 받지 못한다면 아예 이 작업 자체를 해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너는 그냥 독일 공항 가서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냥 사오십 분 기다리고 질의응답하고 끝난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저처럼, 어, 국경지역에서 스탬프를 못 받으시는 분들은 그 피렌체 더몰 아울렛에 tax refund을 기다리고 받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예 이유, 그러니까 한국 도착하기 전 마지막 이유 국가에서 모든 텍스리펀 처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제가 좀 우려했던 건 제가 프랑크푸르트에서 경유가 또 한 시간 오십 분이었어요. 그 비행기 내려서 텍스리펀 받는 데까지 거리가 꽤 있어서 두려웠는데 뭐 충분히 다 확인했고요. 음, 프랑크푸르트에서 텍스리펀 받는 거는 되게 간단해요. 그냥 세관신고 가서 물건 보여주고, 그리고 그런 뭐 글로벌 tax나 뭐 tax 회사가 두 개가 있어요. 거기서 돈으로 받거나 카드로 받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거에 대한 건 혹시라도 뭐 문의가 많이 생기면 별도의 영상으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리뷰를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